시월 십사일 말씀의 실재, 인간 그 이상의 존재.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당신 안에 있는 그리스도는 당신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의미합니다. 당신 안에 있는 그리스도는 당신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의미합니다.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이자 본성입니다. 오늘 본문 구절의 시제를 주목해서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약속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예정이 아니십니다. 당신은 그 생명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요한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당신이 인간 이상의 존재라는 것을 알기 원하십니다. 당신의 인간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대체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인간 이상의 존재라는 것을 알기 원하십니다. 당신의 인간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당신 안에 있는 신성한 생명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교제와 하나됨이 가능해졌습니다. 당신은 결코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에서 시편 기자가 한 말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이 동일한 진리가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에 의해 언급되고 반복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그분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또 성경 기록은 깨뜨리지 못할진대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으므로 우리는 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지 않으셨고 낳으셨습니다. 첫 번째 아담인 사람은 죄를 짓고 타락하고 죽었지만 예수를 믿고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 바로 신약의 성도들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입니다. 그들은 새 생명을 가지고 태어난 하나님의 종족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우리는 말씀의 자녀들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또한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그러하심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소는 송아지를 낳고 말은 망아지를 낳습니다. 개는 강아지를 낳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들을 낳았습니다. 말씀으로 낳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말씀의 산물이고 말씀에서 난 자이고 말씀과 연합한 자입니다. 평범하게 살아갈 수 없고 하나님의 신성한 부르심을 따라 특별하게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왕국의 실제와 영광과 능력이 우리 안에 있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인격과 형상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완전함이고 그분의 충만함입니다. 그분의 능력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참고성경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은 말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우리 안에 계신 이와 우리는 연합되었습니다. 주님이 그러하심 같이 우리는 이 땅에서 또한 그러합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사십니다. 나는 그분의 실재, 은혜, 영광, 왕국, 능력, 인격의 형상입니다. 나는 그분의 충만함의 나타남입니다. 그분은 나의 완전함이십니다. 내가 어떤 어려움을 마주하든지 상관없습니다.
내 안에 어려움을 뚫고 나가는 힘, 능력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은 내 안에 살고 계신 위대한 분 안에 모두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사십니다. 나는 그분의 실재, 은혜, 영광, 왕국, 능력, 인격의 형상입니다. 나는 그분의 충만의 나타남입니다. 그분은 나의 완전함이십니다. 내가 어떤 어려움을 마주하든지 상관없습니다. 내 안에 어려움을 뚫고 나가는 힘, 능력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은 내 안에 있고 살아계신 위대한 분 안에 모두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
사도 바울의 기도로 기도하기. 계시 기도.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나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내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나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나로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능력기도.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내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열매 기도. 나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복음 사업가의 기도.
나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해져서 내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이 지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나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늘나라로부터 거듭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흑암의 나라에서 건져내셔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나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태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았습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바로 내 권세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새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조금 변화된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영적 영역, 말씀의 영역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기능합니다.
새 사람인 나는 그리스도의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본성은 성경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으로 풀어놓을 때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이제 이 세상의 환경이나 사건들을 바라보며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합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 위에 능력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로 기도하기. 계시 기도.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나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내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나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나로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능력기도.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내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열매 기도. 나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복음 사업가의 기도.
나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해져서 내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이 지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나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늘나라로부터 거듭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흑암의 나라에서 건져내셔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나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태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았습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바로 내 권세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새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조금 변화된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영적 영역, 말씀의 영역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기능합니다.
새 사람인 나는 그리스도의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본성은 성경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으로 풀어놓을 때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이제 이 세상의 환경이나 사건들을 바라보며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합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 위에 능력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